네, 여러분 2장 터틀 그래픽 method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olab turtle 그래픽 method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차례대로 살펴보고 Colab에서 같이 실행을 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Colab turtle 그래픽의 document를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사용한 method 외에도 어떤 다양한 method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method 활용 방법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예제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틀 그래픽 method 두 가지 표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첫 번째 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ward하고 픽셀 수를 적어주면은 turtle을 앞으로 이동하라 라는 method예요. 사용 예시가 오른쪽에 나와 있는데 t.forward 하고 괄호 안에 이동하고 싶은 픽셀 수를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backward예요. 앞으로 갔으면 뒤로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backward하고 이동하고 싶은 픽셀 수를 적어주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right인데 아까 앞에서 우리가 사용을 한번 해봤듯이 회전하고 싶은 이제 각도를 괄호 안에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t.right 괄호 90 괄호 닫고, 요거는 오른쪽으로 90도만큼 회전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left는 왼쪽으로 회전을 하는 거예요. 다음으로 go to set position이 나와 있는데 괄호 안에 x, y가 나와 있죠. Turtle을 지정된 위치로 이동시켜주는 method입니다. 그래서 t.goto 100, 50은 100, 50의 위치로 이동을 하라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set heading하고 각도를 적어주게 되면은 turtle의 이동 방향, 머리의 각도가 달라지게 돼요. 처음에 turtle 객체가 딱 나왔을 때 오른쪽을 보고 있는데 set heading 30도 하고 적어주게 되면은 30도만큼 turtle의 헤드 방향이 변경되게 됩니다. 그리고 서클은 정해진 반지름의 원을 그려주는 method고, shape method는 앞에서 살펴봤듯이 커서의 모양을 변경해주는 method예요. Shape 안에 쓸 수 있는 커서 모양의 종류는 총 9가지가 있습니다. 클래식 하면은 이런 모양, arrow 하면은 삼각형, 링 하면은 삼각형 뒤에 링 모양이 나오죠. 그리고 turtle 하면은 거북이 모양이 나오게 되고, 트라이앵글 하면은 삼각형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때로는 커서 모양을 나타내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blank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서클 하면 커서 모양이 동그라미 모양이 되고 square 하면 네모 모양, 그리고 turtle 2라고 하면은 아까 앞에서 적어줬던 turtle과는 조금 다른 모양의 거북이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Colab에서 같이 한번 실행을 시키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코드 하면은 우리가 실행하고 싶은 코드를 적을 수 있는 코드 줄이 새로 생긴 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 스크린 정보 설정 먼저 하고 method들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ward method 먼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100픽셀 이동했죠. Clear screen은 스크린 지우는 거, set up은 가로 300, X 좌표 쪽으로 가로 300, 세로 300 픽셀의 그래픽 window size 설정해 주는 것이고, show border는 그래픽 window의 테두리 선을 보이도록 지정을 해주는 method예요. 우리가 지금 forward 100을 해줬고, 그 다음에 backward 하면은 뒤로 100픽셀 가는 거고, 우리가 right, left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0도만큼 오른쪽으로 회전해라. 네, 오른쪽으로 회전했죠. 여기에서 또 앞으로 100픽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100픽셀 또 이동했고, 이번에는 left 한번 써볼게요. 왼쪽으로 90도만큼 회전해라. 네, 그리고 t 해서 우리가 한 10픽셀만큼 이동해라. 네, 10픽셀만큼 이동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go to 명령어 한번 써볼게요. 어디로 이동하냐면 마이너스 100, 0으로 이동해라. 네, 이게 마이너스 100, 0의 위치로 커서가 이동을 했어요. 그 다음 set heading, 이번에는 각도를 한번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method들을 모두 타이핑하지 않아도 어느 부분 method를 이름을 타이핑하고 난 다음에 method 이름이 나오면 탭 키를 누르면 자동 완성이 됩니다. 네, 30도만큼 회전했죠? 다음 서클 이렇게 치면은 밑에 원하는 method가 나오면 그때 탭 키를 치시면 됩니다. 자동 완성이 되고요. 우리 반지름을 한 20 정도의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렸고 그 다음에 커서 모양을 좀 변경을 해볼까요? 지금 커서 모양은 클래식인데 우리가 커서 모양을 여기 우리 9가지 쓸 수 있다라고 했는데 몇 가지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서 모양을 arrow로 한번 해볼게요. 네, 커서 모양이 arrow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링 한번 해볼까요? 네, 링 모양으로 변경되었고 우리가 turtle, 아까 turtle은 해봤는데 turtle 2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변경됐죠. 그 다음에 서클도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서클 모양으로 커서 모양이 변경되었네요. 우리는 turtle로 변경을 해놓을게요. 그 다음 두 번째 표에 있는 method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n up method는 turtle이 말 그대로 pan을 up 해서 그리지 않고 위치를 이동할 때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pan up 하고 예를 들어 forward 하면은 그리지 않고 그 forward에 지정해 준 픽셀만큼 이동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pen down 하면 turtle pen을 내려서 이제 그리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pen size는 turtle pen의 두께를 지정을 해줄 수 있고요. Pen color는 turtle pen의 색상을 지정을 해주는 method예요. 그리고 컬러는 색상을 이제 1, 2 이렇게 적어주면 앞에 있는 색상은 펜색, 뒤에 있는 색상은 그 도형 안에 채워주는 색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리고 begin fill, end fill은 도형 내부에 지정한 색으로 채울 때 그 도형 앞에 시작할 때 begin fill을 기재를 해주고 채우기가 모두 끝난 그 도형 다음에 end fill이라고 코딩을 하게 됩니다. 이따 같이 Colab에서 실행을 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show turtle은 turtle 보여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커서에 있는 그 모양을 보여주기 싫다. 그러면 hide turtle 해주면 됩니다. 그 stamp는 마치 진짜 정말 도장처럼 현재 위치에 turtle 모양, 현재 커서 모양이 turtle이면 그 turtle 모양을 꽝 하고 찍어주게 돼요. 그리고 스피드는 turtle의 속도를 지정해주게 되는데 그리는 속도를 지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부터 13까지 숫자가 점점 커질수록 그리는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BG 컬러는 이제 background color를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화면에 배경색을 만약에 BG color black 하면은 검정으로 지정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네, 여기에서 우리가 두 번째 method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코드 플러스 코드 나오면 요걸 클릭하고 앞에서 여기였죠. 그리고 이번에는 먼저 앞으로 한번 가다가 이렇게 10픽셀 이동을 하고 pen up을 해볼 거예요. Pen up을 해주고 앞으로 또 이동을 해볼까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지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10픽셀 간 다음에 pen up을 해줬으니까 펜을 들고 그리지 않고 forward 20 해서 20픽셀이 이동이 되었죠. 이번에는 다시 pen down에서 펜을 내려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이동을 해줘 볼게요.
네, pen down에서 그리면서 20픽셀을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 pen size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로 조금 더 두껍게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t.forward 해서 20픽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보다 굵은 선이 그려졌네요. 그 다음에 pen color. 이번에 pen color 다른 색으로 한번 바꾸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en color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d로 한번 지정을 해주고 우리가 red로 잘 됐는지 앞으로 또 20 픽셀만큼 가라고 했어요. 네, red로 pen color가 바뀌었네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컬러 1, 컬러 2 하고 이제 컬러 method를 쓰면 앞에 기재한 색상은 펜색, 뒤에 기재한 색상은 어떤 도형을 그렸을 때 그 도형 내부에 채우는 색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도형 내부에 이제 색을 채울 때 begin fill 하고 그 밑에 도형 적어주고 end fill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돼요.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는 오렌지, 뒤에는 yellow라고 적었고요. 펜 두께는 5로 변경했고, 그래서 서클을 그릴 건데 서클 앞에 begin fill method 쓰고 이제 서클 도형 다음에 이제 채우기가 다 끝났을 때 end fill method를 사용했습니다. 네, 이렇게 pen color는 오렌지, 안에 채우기 색은 yellow로 원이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show turtle 하면은 turtle이 보이고 hide turtle 하면 turtle 객체 커서 모양이 숨김 처리가 된다고 했었죠. 우리가 hide 해볼까요? 그래서 이 커서 모양이 숨겨지는지 우리가 숨기기 전에 커서 모양을 turtle로 변경을 한번 해줄게요.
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도형만 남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또 거북이를 보고 싶으면 커서 모양이 나올 수 있게 show turtle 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show turtle 한 대로 거북이 모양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stamp 하면은 현재 위치에 이 모양을 그대로 찍어주게 돼요. 그리고 또 10픽셀만큼 가라. 네, 이렇게 지금 앞에 있는 모양에 약간 가렸는데 이 뒤에 약간 우리가 앞으로 50만큼 네, 여기 뒤에 찍혀있는 stamp 우리가 method를 썼기 때문에 뒤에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좀 속도를 빠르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3. 네, 이거 13을 앞에다가 스피드를 조정, 이제 적어주게 되면은 굉장히 네. 앞에서는 그려지는 게 하나하나 보였는데 지금 13으로 하니까 굉장히 빨라서 바로 그림이 나와 있죠. 7로 지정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빨리 그리고 싶으면 스피드 다음에 숫자를 크게 넣을수록 그리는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BG color. 그러면은 여기다가 점 BG color. Background color를 우리가 black으로 할까요? 네, background color가 black으로 변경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표에 있는 method들도 한 번씩 다 사용을 해봤고요. 여기에 보면은 Colab Turtle Graphic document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Colab Turtle PyPI org에 우리가 Colab Turtle Plus 패키지 뭐 클릭해서 살펴보면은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고 왼쪽에 document 클릭하면은 앞에서 사용하지 않았던 다양한, 우리가 앞에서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 또 사용해 보고 싶은 method가 있으면 여기서 찾아서 사용 설명 어떻게 사용하는지 참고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우리가 사용했던 forward, backward, right, left 다 나와 있고요. jump to도 있고 dot stamp, speed 이렇게 앞에서 사용해보지 않았던 method들이라도 document 참고해서 여러분이 한 개씩 다 사용을 해보시면서 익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example 눌러서 들어가 보면은 다양한 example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이런 example들 참고해서 또 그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Open in Colab 클릭하면은 Colab에서 열리게 되고, 네, 여기에서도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그래서 무시하고 계속하기 누르면 먼저 설치를 하고 패키지, 그 다음에 import 문, 네, 여기에 이제 clear screen 해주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는 math 모듈도 import를 해주네요. 에러가 떴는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스피드. 아, 네. 여기에서 우리가 숫자로 한번 적어 볼게요. 우리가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싶을 때는 13. 네, 이렇게 계속 잘 그려지고 있네요. 해바라기 모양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는 이렇게 turtle이 계속 찍어서 마치 C를 표현해주고 있고, 바깥에는 다이아몬드 모양의 잎을 그려서 해바라기를 표현을 해주고 있네요.
네, 이렇게 example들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어떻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여기 밑에 다양한 example들이 있으니까 이걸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Rainbow benzene 또 spiral 모양인데 우리가 open in Colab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lab Turtle Plus 패키지를 설치를 해주고 처음에 설치할 때 좀 시간이 걸리죠. 그 다음에 import 해주고 밑에 그려주는 코드입니다. 네, 이렇게 spiral 모양의 그림이 그려지는데 계속 색을 변경해 가면서 회전하는 모양으로 그림이 그려지네요. Background color는 black으로 지정했고 for문 사용해서 반복하면서 그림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따가 살펴볼 예제에도 이런 spiral을 그리는 예제가 있어요. 여기서 left하고 59도로 줬는데 이걸 변경하면은 좀 더 다른 모양의 spiral들이 또 만들어지고 계속 새로운 모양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컬러는 red, purple, blue, green, orange, yellow가 돌아가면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봤고 우리가 다시 PPT로 돌아가서 여기 color list라고 있는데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background color는 black으로 했었죠. 근데 여러 가지 색, 다양한 색을 쓰고 싶을 때 참고할 수 있는 팔레트라고 보면 돼요. 만약에 안에 채우기 색이나 펜색이나 background color를 이런 색으로 하고 싶으면 클릭하면은 여기 컬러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우리 아까 black 했을 때는 요 black을 안에 기재를 했었는데 이런 aquamarine 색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색으로 적어주면 되고, 이 색의 이름 알고 싶으면 클릭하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를 복사해서 코드에서 가져다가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Colab에서 turtle 라이브러리 사용했었는데 여러분이 Colab 말고 PC에 파이썬 3를 깔고 turtle 모듈을 사용하고 싶으시면 우리가 아까 앞에서는 Colab Turtle Plus 라이브러리 찾아봤는데 여기 document에서 turtle 라이브러리에 대한 설명 참고하셔서 여기에 있는 method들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Colab에서 사용하는 turtle 라이브러리에 있는 method랑 여러분이 PC에 파이썬 3를 깔았을 때 사용할 수 있는 turtle 라이브러리의 method가 약간씩 달라요. 우리가 아까 jump to라고 하는 게 Colab Turtle Plus 라이브러리는 있었는데 PC에 직접 파이썬 깔아서 사용하는 turtle 라이브러리에는 jump to라는 method가 없어요. 여러분이 함수로 만들어서 쓰시거나 아니면 다른 method들 사용해서 뭐 이동하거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봤고 그 다음에 3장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